음, 아, 핫소스. 집안 식구들한테 고추맛 좀 보여주고 싶은데 찍으면은 유튜브에서 노딱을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5만원 주고 산 고추맛 감자칩입니다. 어? 그냥 일반적인 감자칩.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독한 것 같아.
뭐 뭐야?
포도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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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와, 개독하다.
와.
아! 뭐야? 왜? 뭔 과자야? 뭐? 와! 빅 플레이버야? 아, 씨.
기억 안 나지? 우리 농구하기로 했잖아. 그 다시 그때는 우리가 컬링 하기로 했잖아. 알겠어. 그럼 내일 모레 가자. 맞잖아. 한 두 달 됐는데 이름 다 모르는데 나는 제 일을 하고 있잖아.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감자칩.
아씨. 아! 와, 맛 똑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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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알지? 선웅이 형 불안에 낑긴 포도 먹어봤잖아. 맛이 똑.
그래서 맛 괜찮아? 한 입 더 할래?
선웅이 형 먹었어?
아직 안 먹어서 밖에 나가서 있어.
당장 버려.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이 과자를 산 보람이 없잖아. 병 이거 5만 원 주고 해외에서 샀는데.
아니 나도 당했어.
5만 원이야?
이게 5만 원이야? 하긴 나 서양인데 고추 한번 다 갖다 뺐으니까.
체다 치즈 할라피뇨.
음.
야 이것도 먹어라. 너 그거 내가 세븐에서 산 건데.
어. 아이 이거 그거네. 스위치.
감자칩이 전 세계 다 비슷비슷하지.
팬틴에서 스위치 빨아.
오이신가?
아 오이시. 아 오버하지 마 이 형.
아 아니야.
과자 먹고 이래.
아니 하나 먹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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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억지로 주는 건 다 이상해.
먹어보라고 괜찮다.
아니야.
이게 억지로 입에 놀려가는 건 다 이상한 음식이란 말이야.
아니 먹어봐.
야 혜성아 네가 먹어봐.
봐봐 이 새끼 이상한 거야.
아니 아니 네가 아니 네가 먹어봐.
먹어봐. 먹어.
네가 먹어봐.
먹어봐. 먹으라고.
아 혜성아.
웃기려고 그런 거야.
이게 뭐야?
아니 왜?
감자칩이야. 감자칩이잖아.
혜성아 왜 울어? 혜성이 왜 울어?
울잖아.
조금만 먹어봐.
아니 향이 그게 향신료 때문에.
아, 뭘 이거 그 향이 이런 거야? 아.
어. 괜찮다니까. 오. 진짜 미역은 얼마나 중요한. 아, 형, 형 데려가 궁금해? 뭐 들어간지 가르쳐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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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아니 우린 게 아니야. 형, 형이 그런 반응 보이면 형, 형 전 여자친구들한테 미안해야지 그런 반응 보이면.
혜성이 진짜로.
자주 사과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약간 이게 한국 남성 고추 냄새가 아니야.
맞아, 이거 한국
약간 이태원 느낌이야. 이태원 느낌 나. 오케이, 이거 맞아 맞아. 차지. 자, 잠깐만.
어, 너 이렇게 먹?
잠깐만, 잠깐만. 아직 은기랑 현지 못 먹어.
오사카에서 마셨던 술 아니야.
어 근데 그 형주 건데 그냥 다 먹어버리자 우리가.
이거 근데 이거 뭐
진짜 이게 짭짤해.
은길형님이 방금 먹은 치토스가 진짜 맛있는 거야.
소스가 맞아 이게?
약간 알던 맛이.
체다 치즈 맛. 외국 저 세부에서 산 거잖아 둘 다.
아니.
아 이거 이거 감자칩.
어. 어 그거는 레이 둘 다.
아니.
아 이거 이거 감자칩.
어. 어 그거는 레이.
응.
근데 이거 향신료 맛이 좀 세.
음.
안주를 과자 안 먹어? 이게 무슨 펍이야. 웃긴 게 하나도 안 나오는데.
어.
아, 이 과자 난 진짜 야. 근데 먹다 보면 맛있어. 중독성 있어.
이거 먹어봐.
야 맛있다. 야 이거는 맛없고
또
아니 치즈.
이게 맛있어.
뭔가 이상한 생긴 게? 뭐 세부 사온 거야 이거?
좋아 형 저번에 먹어봤지?
응. 맛있지?
익숙하지?
심심한데?
심심해? 너 뭐, 넌
짜 짜지 않아.
더 덩어리로 먹는다.
저 형 컨터야 디컨터.
잠깐만. 야, 주위 둘러봤는데 나만 먹고 있냐? 이거 맛이네. 아이.
혜성아, 혜성아 재료 공개.
새로운 게 새로운 게 새로운 게. 어!
너도 먹은 거야?
나도 먹었어.
쟤는 쟤가 한 거야 또?
얘가 가져온 거야.
쟤는 먹었어?
누가 튀어나와서 너무 깊었어. 아 너무 매너 없이 나오고.
섬세하게 더 해줬어야지.
은길, 은길이 한 번에 알았어 고추 마신 거.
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 어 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
좋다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
어 갓.
좋다 좋다.